가황 나훈아의 특별 공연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추석 전날 막이 오른 이 가황의 특별 공연은 추석 연휴가 지난 오늘날까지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공연에서부터 기획이 잘 됐느니, 또 어떻게 그렇게 의상의 코디가 잘 됐느니, 또 음악도 어떻게 그렇게 국민이 좋아하는 그 향수에 젖은 애창곡만 모았는지 그저 칭찬 일색입니다. 이러한 나훈아의 특별공연은 우리가 생각할 때 참으로 시기가 적절했고 또 시기에 맞는 나훈아의 발언은 우리 국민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적셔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수많은 연예인들 중에도 하나 유독하게 이 가왕의 특별공연을 칭찬한 가수가 있습니다. 이 가수는 78년도에 MBC로 데뷔해 개그만을 하다가 가수로 전향한 박미라는 여성입니다. 이 여성은 1980년도에 날 보러 와요라는 히트곡을 냈고 이 히트곡이 국민들의 가슴을 파고들어 인기곡으로 되고 또 여기에 이 가수는 유명세를 날렸습니다. 그러다가 1990년도에 미국으로 건너가 부동산에 손을 대기 시작해 이것이 대박을 맞아 지금은 200억대의 재산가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유명세에 따라 유튜버로서 그 명성을 날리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러자 이 여성 가수는 우리나라 전반에 걸친 연예계에도 할 말을 하고 또 대한민국이 잘못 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할 말을 하는 가수로 이제 정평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얼마 전에는 뭐 여성 개그맨이 아니고 <laughs> 남성 개그맨이 노름의 판에 뛰어들어 노름을 했느니 어쩌니 하면서 이에 대한 방송도 했고, 오늘날에는 가수 나훈아에 대한 총평을 하며 선배님이라는 존칭을 붙여가며 이 나훈아의 특별 공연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왜 대한민국에는 수많은 연예인들이 있고 또 수많은 가수들이 있는데 이들은 왜 할 말을 하지 못하느냐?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이 정부가 하는 것을 보면 삼척동자도 잘못한다고 할 텐데 이들에 대한 말은 한마디 없습니다. 요즘도 추석을 지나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라던가 또 거기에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라던가 이 사람들이 구설수에 올라 있고, 추미애 장관은 분명히 자기 아들이 잘못됐다고 하는데도 자기는 전화번호만 줬지 전화 걸라고 지시는 하지 않았다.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늘어놓으며 오늘도 장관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또 거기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외무장관인 강경화 장관은 자기 남편이 왜 내가 자유스럽게 요트도 사고 뭐 이래서 여행을 떠나는데 뭐 잘못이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강경화 장관이 모든 국민들한테는 여행을 자제시켰고 신혼여행도 가면 안 된다고 해서 신혼여행을 포기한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는 참으로 대단한 가족이다. 있는 사람은 그렇게 잘 자기 멋대로 해도 되느냐? 권력이 있는 자들은 자기 멋대로 해놔도 되냐며 비판의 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들은 잘못한 것이 없다.
또 이 나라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도 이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안 하고 있고, 그저 추석 연휴에 있었던 개천절날 우리 경찰 공무원들이 앞장서서 광화문 광장을 막았기에 코로나가 번지지 않고 더 이상 국민들의 질병에 시달리지 않을 것이라며 오늘 찬사를 보냈다고 합니다. 이런 데 대해서 우리 여성 가수로서 방미 씨는 오늘 대단한 말을 했습니다. 과연 대한민국이 잘못 가면 이것을 좌시하지 않겠으며 자기는 대한민국이 잘 가기를 바라면서 끝까지 자기는 할 말을 하겠다는 방송을 하면서 가왕 나훈아의 특별 공연에 찬사를 보냈습니다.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우리 대한민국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이들에 대해 우리는 뜨거운 박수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.